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. 엄마가 좋은 거야. 뭐가 좋은 거야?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났어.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. 토로 거야. 토로가 뒤져봐. 뭐부터 줄까? 뭐 하나 골라봐, 토로가. 뭐 골라봐. 이거 비누잖아. 토로 검사해봐. 하나 꺼내봐. 뭐 해줄까? 토로가 하나 꺼내봐. 하나 꺼내. 네가 고르면 엄마가 하나 줄게. 이건 아니, 이건 맘마거든. 뭐 줄까, 우리 애기? 이거 하나 줄까? 하나 줘. 하나 주세요. 하나 까줄게, 엄마가. 까줄게. 우와! 토로야, 가만있어 봐. 짱 맛있겠어. 우와. 이거 뭐야, 이거? 처음 봐, 엄마, 이런 거. 아우, 맛있어. 됐지? 토로야, 왜 그러고 있는데? 왜 그러고 있어? 하나 내놔? <laughs> 하나 먹을까? 가지고 와. 토로 가지고 와봐. 뭐 집어? 하나 들고 와봐. 골라와봐. 뭐? 그건 장난감이잖아. 그거 열어? 그게 뭔데? 가지고 와봐. 옳지? 그거 하나 줄까? 이게 뭔데? 뭐라고 써있어? 살로몬 코드, salmon and cod meal mixer? 이거 하나 줘? 앉아. 냄새만 맡아? 냄새만. 냄새만, 냄새만. 자. 에헤이. 입에 맞아?